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오늘 두산의 종가 64,000원 기록을 했습니다. 어제 대비해서 마이너스 2.88% 하락 마감을 하게 된 건데요. 자, 지금 어제보다 빠지면서 마무리가 됐는데 숫자만 놓고 보면 하락으로만 보이시게 될 거고 한숨만 나오시게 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가격과 이 퍼센테이지만 따지는 게 아니라 이 자리에 담겨져 있는 수급의 내용과 공매도의 흐름, 그리고 지금 글로벌 원전 판도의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걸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주앵커가 단순한 등락뿐만이 아니라 왜 이 흐름이 대체 만들어졌고 앞으로 두산이 어떻게 이어질 수 있는지 그걸 구조적으로 정확하게 한번 짚어드릴 겁니다. 지금 연결고리들이 따로따로 놀고 있는 것들이 많은데요. 실로 이어서 한 번에 연결을 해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산 주주님들은 주앵커가 오늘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영상 끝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본론으로 좀 들어와서 오늘의 종가 분봉으로 좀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최고가 67,000원까지 터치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쭉 밀리는 모습, 그리고 또다시 밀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이게 시간별 캔들을 보면요. 2시경 63,500원까지 눌리는 모습이 나왔다가 이후에 살짝 올라와 주면서 마무리가 되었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빠졌다는 사실이 아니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누가 팔았고 누가 샀느냐, 이걸 봐야 됩니다. 이 자리에서. 그러면 바로 수급을 한번 볼게요. 자, 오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 갑자기 이번 주 처음으로 매수가 들어오는데요. 142만 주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갑자기 이번 주 처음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반대로 외국인 169만 주가 순매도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기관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매수, 하지만 수를 좀 줄여서 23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즉 외국인이 강하게 던지면서 개인이 싹 다 받아가는 모습이 지금 나왔고요. 기관은 소극적으로만 개입을 했다는 구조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속으시면 안 되는 게요. 외인들이 파는 이유가 두산을 봤을 때 부정적이어서 지금 매도를 하는 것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에요, 주주님들. 외국인들은 언제나 가격을 흔들고 공매도와 맞물려서 자기들의 이익을 극대화하려고 합니다. 실제로 오늘 잠시 후에 다룰 이 공매도 잔고를 보시면, 비중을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자, 근데 오늘의 종가 64,000원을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공매도 같은 경우 어떻게 되는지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64,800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평균가예요. 거래 대금 폭발적으로 늘었고요. 매매 비중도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누적 공매도량 이제 1908만 주가 되었네요. 자, 지금 보시면 아까 우리 종가가 64,000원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을 했고요. 거래 대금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 들어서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사실상 9월 15일 이후에는 최고치가 2주 만에 지금 나와버린 거예요. 매매 비중 같은 경우도 이번 주 최고입니다. 지난주 목요일 3.4% 이후 최고치가 나왔어요. 2.01%. 그러면 외인들이 오늘 자리에서 매도를 했고 공매도가 폭발적으로 되게 공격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었던 자리죠. 그러면 숏 포지션 아직 제대로 해소되지는 않았어. 그래서 힘을 내고 있다. 그렇게 우리는 받아들여 줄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말하면요. 추후에 지금 두산 1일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좋은 자리까지는 아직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제대로 된 내용들이 반영이 되기 시작하면 64,000원 문제가 아니라 단기간에 65,000원과 67,000원까지는 도달이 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있었던 공매도, 공격적으로 왔던 공매도 세력들이 전부 다 숏 커버링으로 자동 연결이 강제적으로 된다라는 거. 이걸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아까 주앵커가 매도, 외국인과 공매도가 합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인과 기관이 매수를 받아주고 있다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 하나가 더 등장을 합니다. 누구? 프로그램. 프로그램은 오늘 매도가 나갑니다. 234만 주. 순매수 증감 어제 대비해서 409만 주가 빠져나간 모습. 여기서 주목할 거는요. 지난 24일에는 프로그램이 175만 주 순매수를 하면서 폭발적으로 순매수 증감을 보여줬는데 또 다시 하루 만에 방향을 완전히 틀어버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뭐냐? 끝난 거냐? 아니요. 시장의 교란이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교란. 왜? 공매도와 이 외인을 통해서 우린 1차적으로 알 수가 있었죠. 주가를 내리려고 하는 모습을. 그리고 프로그램을 통해서 오케이, 2차 확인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 그러면요, 주주님들. 단순한 프로그램의 변화 때문에 하루 만에 바꿔버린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시세를 누르면서 물량을 흡수하는 과정일 수밖에 없다. 왜 그러느냐? 이건 주앵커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 이슈 내용과 같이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빠르게 차트 내용만 언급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캔들이 5일선과 21선 아래로 밀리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수급만 말씀드리니까 이제 차트에서 조정받는 것 같은데 조정 아니라고 의구심 갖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걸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요. 어떻습니까? 지난 8월 20일 저점 51,100원 이후 계속 고점과 저점을 넓혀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단기 조정일 뿐이지 지금의 자리는 완벽한 상승 흐름이 완전히 꺾여버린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진 않겠지만 RSI 지표를 보셔도요. 과매도까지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과매도까지 들어오지 않았고요. 에너지가 이 자리에서 응축이 되고 있다라는 말로 차트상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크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중요한 건 언제, 그래서 두산이 대체 언제 반등을 하냐, 이게 제일 궁금하실 겁니다. 지금 공매도 평균가와 맞물려 있는 64,800원대, 여기가 숏 커버링의 첫 신호가 될 수 있다. 언제? 내일 금요일부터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만 돌파가 되면 윗방향으로 강한 탄력이 붙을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리고 아까 주앵커가 말씀드렸던 연결된다라고 했던 거, 이슈랑 연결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그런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첫 번째, 아마존. 아마존 두산 원전 기술력 점검이 들어갔다. 뉴스 보셨을 겁니다. 지금 단순히 클라우드 기업이 원전 기술을 구경하러 왔다, 그게 아닙니다. 미국 빅테크들이 직접 전력 안정성을 확보하려고 나서고 있다. 발벗고 찾아다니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지금 두산의 이 SMR 기술력이 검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아니라 누구? 미국을 통해서, 아마존을 통해서 두산의 기술력 검증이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 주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내년부터 이 SMR 수주가 본격화된다라는 기사가 터졌죠. NH에서 나왔습니다. 내년이면요, 글로벌 SMR 상용화 프로젝트에 본격적으로 참여를 하게 된다라는 거고요. 이건 단순히 한두 건 계약했습니다. 아마 하게 될 것입니다. 추측성 기대감 아닙니다. 성장 동력의 그 재료 자체가, 동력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흐름이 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한미 원전 동맹 기억나실 겁니다. 엊그제 나왔죠. 최근에 미국 정부가 한국 정부가 같이 원전 동맹을 강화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단순히 원전을 수출 열심히 하자 이 차원이 아니라 글로벌 공급망에서 이제 한국이 핵심의 축으로 자리를 잡아간다라는 말이에요. 주주님들, 이거 정말 큰 내용이 됩니다. 왜? 한미 동맹 연합 강합, 한국과 미국만 이걸 중요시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원전이 필요한 중동, 유럽, 거기서도 분명 바라보고 있을 거고요. 차후에 한국을 쓸까 한 번 더 고민하게 테이블 위로 앉혀놓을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 더해서 국내 기관과 연기금이 원전 없이 한국 에너지 안보도 탄소 중립도 없다 메시지를 꾸준히 내고 있잖아요. 결국 자금은 어디? 두산, 원전의 두산으로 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과거를 좀 보시면 공매도가 극대화된 이후에 폭발적으로 숏커버링 랠리가 나왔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몇 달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매도가 쌓이고 높아졌다, 1900만 넘었다, 겁먹을 게 아니라 그게 다 우리 주가 올리는데 사용이 되겠구나, 이렇게 받아들여 주셔야 돼요. 배포 있게 받아들여 주셔야 됩니다. 자, 주주님들 오늘 개인이 142만 주를 샀습니다. 매수세가 아니라 기대감으로 사실 매수를 하셨겠죠. 하지만 외인과 프로그램이 일부러 지금 누르고 있습니다. 공매도도 참관해서. 그럼 이때 우린 속지 마셔야 됩니다. 부정적인 흐름이 온 게 아니고요. 오히려 세력의 흔들기라고 지금 들어왔다라고 보셔야 되고, 흔들기가 왜 들어왔겠습니까, 주주님들? 주가가 앞으로 떨어질 건데 흔들어서 뭐예요? 그냥 털어버리지. 그게 아니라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는 어마무시한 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누르고 올라가자. 누르고 있는 중인 겁니다. 그리고 그게 화요일과 수요일에 살짝 나왔다가 오늘은 급하게 공매도까지 가세해서 누르려는 모습이 포착이 돼버렸어요. 굉장히 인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분할 매수와 비중을 나눠서 두산에 투입할 준비를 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 모든 걸 혼자 하라고 주앵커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주앵커는 단순히 영상만 찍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보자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상단에 보시면요. 주앵커 개인 번호가 잠시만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2991-8867 여기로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연락을 드려볼 겁니다. 근데 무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은 주앵커의 이 실력이 정말로 궁금하고 중요하신 분들인 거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앵커가 남자답게 실력 검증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자신 있고 얼마나 잘하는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두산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주앵커가 준비한 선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바로 직전에 드렸던 선물 종목 한 가지만 어떻게 됐는지 체크해 보고요. 바로 증정식을 가질 텐데, 자, 이건 차트가 있기 때문에 차트를 한번 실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주앵커가 실제로 매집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종목.
대선 아닙니다. 종목의 이름 상지건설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미리 드렸습니다. 자, 주앵커가 3월 달에 실제로 보고 4월 8일부터는 그냥 유튜브에 업로드를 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사람 잡아가시라고. 지금 주앵커 실력 검증할 타이밍 왔기 때문에 자리 선점 하시는 분들 수익 잡아갈 수 있게 보여드리겠다. 지금 들어가셔라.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거의 뭐 방문 판매상 가까웠습니다. 영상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잠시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수익이 커지니까요.
자, 주앵커가 이렇게까지 건방진 말씀과 자신감의 찬 말씀으로 자리 선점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배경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때가 언제? 4월 8일 적혀 있습니다. 주가 얼마? 11,000원일 때예요. 이때 주앵커 말 듣고 한 500이라도 담아볼까 하셨던 분들은요, 실제로 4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던 자리입니다. 4배. 500만 원이 아니라 2천만 원이 완성되는 자리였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다? 주앵커가 이걸 언제 봤다고 했죠? 바로 이 자리. 주가가 아무리 높아봐야 4,000원밖에 하지 않을 때부터 봤다라고 했어요. 근데 얼마까지 갑니까? 56,000원까지 가요. 몇 배? 16배 상승은 실제로 해냈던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해냈던 시야라는 거예요. 시드가 1,000만 원밖에 없던 게 1억 6천이 되고요. 내 시드가 1억밖에 없던 게 16억이 되는 자리. 이거 세금을 걱정해야 될 자리였습니다. 주앵커가 이때 부동산 보실 때가 아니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 모든 걸 실력 검증하겠다고 주앵커가 그냥 보여드린 겁니다. 그리고 오늘 드릴 선물도 똑같습니다. 지금 공개할게요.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매집 포착을 한 종목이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면서 지지라인 체크, 바닥까지 확인한 종목이에요. 목표 수익률은 상지건설처럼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면 그 이상을 또 바라보게 될 겁니다. 미리 좀 적어드릴게요. 매집이라고 주앵커에게 지금 문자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공정하게 실력의 검증을 위해서이기 때문에 무료로 연락을 드려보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어요. 별건 아니지만, 자, 앞에 상지건설 주앵커가 말씀드릴 때 우리 직장인분들과 자영업자분들이 가장 많으셨는데 딱 두 분류로 나뉘어집니다. 누군가는 따라가 보겠다고 하시고 누군가는 구경만 하십니다. 이렇게 두 분류로 나뉘어지신 분들이 실제로 계좌의 사이즈까지 하늘과 땅 차이만큼 나버렸어요. 실제로 2천으로 시작하셨던 분들이 2억이 되시고요. 2억으로 시작하셨던 분들이 1억이 남아있습니다.
주앵커는 이런 걸 정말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 자신 있게 드릴게요. 지금 매집이라고 주앵커에게 보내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 무언가 듣게 될 텐데 그때 가서 따라가시는지 구경만 하시게 되는지 나뉘어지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뉘어지신 분들은 실제 본인의 계좌 사이즈가 하늘과 땅 차이만큼 다른 사람들과 난다라는 거 체감하시게 될 거예요. 그걸 주앵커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에 깜빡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난 앞에 있던 두산이 좀 더 궁금해 라고 하시면 두산이라고, 이 매집이 뭘까 하시면 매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앵커는 우리 시청자분들의 수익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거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